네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댄스빌이라는 게임이 사전 예약에 들어가서요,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빌에서 만든 게임인데요. 그래서 그러니까 그 게임빌의 그 미니게임 있잖아요. 그 피처폰 시절에 있던 그런 미니게임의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게임성도 기존의 리듬 게임이 아닌 어, 어떻게 보면 리듬게임 하면 좀 정형화되어 있잖아요. 근데 그 피처폰 시절에 약간 그런 감성을 좀 살린 게임이라서 나름 좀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, 오랜만에 또 나오는 리듬 게임이기 때문에 뭐 관심을 가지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, 그럼 어떤 사전 예약 보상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. 우선 이제 그 사전 예약주 중에 추첨을 통해서 쇼케이스 초대권을 줬는데 이거는 끝났어요. 쇼케이스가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거는 마감이 돼서 끝난 거고, 세 가지의 이제 아이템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, 우선 이제 참여자 전원한테는 삼만 원 상당의 테마 아이템을 준다라고 합니다. 이게 정확한 아이템은 뭐 보이진 않아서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뭐 테마이니까 약간 꾸미기 용도의 그런 아이템을 주는 것 같고요. 그리고 한정판 콜라보 굿즈, 이 게임 자체가 위너하고 이제 콜라보를 했습니다. 그래서 위너 관련된 이제 콜라보 이제 굿즈를 주고, 그 다음에 한정판 위너 목소리 아이템을 주게 되는데, 이거 관련돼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, 한정판 굿즈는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뭐 반짝반짝한 뭐 욜롱한 홀로그램 포토카드, 그리고 블루투스 스피커, 그리고 이제 뭐 손글씨 와펜, 그 다음에 이제 댄스빌 캐릭터 파우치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삼백 분, 그러니까 사전 예약자 어, 중에 삼백 명을 이제 추첨을 통해서 이제 이 굿즈들을 이제 지급한다라고 하고요. 그리고 친구 초대를 하게 되면은 위너의 실제 목소리가 이제 제작이 된 뭐 그런 이제 아이템을, 악기를 이제 추가적으로 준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이런 이제 뭐 친구 초대 이벤트도 있으니까요. 참고하셔가지고 사전 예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이제 댄스빌 관련된 이제 뭐 사전 예약 관련 정보 이야기 해보았는데요. 오랜만에 리듬 게임이라서 리듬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, 그리고 예전에 그 이제 피처폰 시절에 했던 그런 감성이 살아있는 게임빌 게임을 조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, 사전 예약하셔가지고 오픈을 기다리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상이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.